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특이한 동물 TOP 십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십 위 우아카리. 빨간 얼굴이 특징인 원숭이, 브라질 아마존강 근처에 서식합니다. 구 위 코코넛 크랩. 세계에서 가장 큰 절지동물 중 하나로 강한 집게발을 가졌습니다. 팔 위 도깨비 도마뱀. 독특한 외형을 자랑하며 온몸을 덮은 크고 작은 가시를 활용해 천적으로부터 몸을 보호합니다. 칠 위 blobfish. 젤리처럼 흐물흐물한 몸을 가진 심해어입니다. 육 위 나무늘보. 매우 느리게 움직이며 또 하루 이십 시간 이상 잔다고 합니다. 땅바닥에 내려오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오는 건 배설을 하기 위해서입니다. 오 위 망토게코 원숭이. 성질이 사나워서 표범과도 대적할 정도이며 자칼만한 크기의 작은 맹수를 쫓을 수도 있습니다. 사 위 핑크 요정 아르마딜로. 작은 크기와 분홍빛 비늘을 가진 아르마딜로로 주로 아르헨티나에서 발견됩니다. 삼 위 개미핥기. 개미와 흰개미를 주식으로 합니다. 이 위 리본장어. 긴 리본 모양과 밝은 색을 가진 곰치의 한 종류로 수명주기에 따라 색깔과 성별이 변합니다. 일 위 아홀로틀. 성체가 되어도 어린 형태의 몸을 유지하며 재생 능력이 탁월합니다.